7장 10절에서 14절까지 말씀 975쪽입니다. 하나님 말씀 975쪽에 이사야 7장 10절에서 14절 말씀 <clears throat> 우리 한번 다 같이 한 음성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사순절이 본래 수요일부터 항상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나라 전체적으로 좀 어수선한 시기지만 그래도 사순절을 제 수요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기원전 8세기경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고 있던 근동지방 8세기경입니다. 그때는 국제정세가 아주 어수선하던 시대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그 당시 이 강력한 나라가 그 유명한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그 당시 앗수르는 이제 근동지방의 패권을 붙잡고 있던 아주 스트롱한 나라였습니다. 이 앗수르가 얼마나 강력한 나라였던지 주변 나라들이 앗수르에게 굴복할 정도로 아주 지금의 미국과 같은 파워풀한 나라가 앗수르라는 나라입니다. 이런 앗수르와 대항하려고 아람이라는 나라, 지금의 시리아죠. 이 아람이라는 나라와 이스라엘이 군사 동맹을 맺게 돼요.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너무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도저히 개별적인 나라, 한 나라를 가지고는 앗수르와 대항할 수 없어서 아람이라는 나라와 이스라엘이 이제 군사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동맹국은 남아있는 유다를 자신들에게 끌어들이려고 압박을 하게 돼요. 그런 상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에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람과 이스라엘의 동맹군이 유다 너희들도 우리와 함께 동맹을 맺어서 저 앗수르와 대적을 하자 이렇게 요구를 한 거죠. 그러나 유다는 이 동맹국의 요구에 거절을 합니다. 그러나 유다 입장에서도 동맹국과 싸우기는 버거웠을 거예요. 그래서 유다 왕 아하스, 그 당시 유대 왕이었던 아하스는 앗수르에게 원군을 요청하게 돼요. 그러니까 동맹국들이 유다와 동맹하자고 했을 때 유다가 거부하니까 전쟁의 위험을 느꼈던 유다는 거대한 나라인 앗수르에게 원군을 요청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일은 결국에 장기적으로 보면 유다가 앗수르의 힘을 빌릴 수는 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앗수르의 속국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것이죠. 이런 시대 상황 속에서 이사야가 이제 활동을 했던 것입니다. 문제는 유다 왕이었던 아하스가 하나님을 정직하게 믿었던 왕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사야서를 공부하다 보면 아하스가 하나님을 온전히, 그렇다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없다 그런 왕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왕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이사야를 공부하다 보면 그 배경을 잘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유다 왕이었던 아하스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는 것을 보았던 이사야가 이 아하스 왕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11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7장 11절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는 것을 알았던 이사야가 아하스 왕에게, 유다 왕 아하스 왕에게 뭐라고 말하느냐면, 너가 하나님의 징조를 좀 구해봐라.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보여줄 테니 네가 어떤 것이든지 징조를 구해라 하면서 구체적으로 말하는데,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이 말은 깊은 데라는 것은 큰 지진을 말하는 것이고 높은 데라고 하는 것은 천둥과 번개를 말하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이 자연의 현상, 너희가 이런 현상을 하나님 앞에 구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네가 맛보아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사야의 이 말이 좀 부정적으로 말하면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나 하는 말도 되지만, 그러나 아하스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을 네가 구해서 하나님이 그 증거를 보여주실 것이니 네가 하나님께 그것을 구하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배경에는 유다왕 아하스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는 그런 배경이 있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때 유다왕 아하스가 이사야 선지자의 말에 대답을 합니다. 그것이 12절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유다왕 아하스가 이사야의 이 요청을 듣고 거부를 해요. 근데 거부하는 이유가 나는 하나님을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는다. 어떻게 보면 아하스가 참 믿음이 있는 반응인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하스가 이렇게 대답했던 이유는 믿음의 대답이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왕의 겸손함이 있는 게 아니라 아하스는 이미 하나님이 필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징조, 그건 내게 필요 없고 나는 결국에 앗수르 군대에게 군사 요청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더 이상 아하스를 설득할 수 없었던 이사야가 이렇게 13절에서 이어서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여기 보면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여기 보면 다윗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아하스 왕이 속한 왕조를 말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유다 왕조를 통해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기를 원하셨던 거기에 쓰임받았던 왕조가 유다 왕족이에요. 그것은 다윗의 왕조였죠. 그래서 오늘 이사야가 다윗의 집이여 네가 속한 유다의 지파여, 유다의 왕조여 이렇게 말하면서 이사야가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너의 조상 다윗 너의 조상 다윗을 통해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일에 유다 너희 왕조를 하나님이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하나님 앞에 옳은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책망이에요. 그 책망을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한다. 너희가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한다. 유다 왕조를 통해 다윗의 후손들을 통해 이 땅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이 유다 왕족을 쓰고 계시는데 유다 왕족에 속했던 아하스와 그 왕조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괴롭혔다. 이 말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하나님은 유다 왕족을 버리진 않아요. 유다 왕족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것은 변함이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더해주죠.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 너희가 나의 하나님을 괴롭힌다. 너희 왕조가 나의 하나님을 괴롭혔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고 있는 유다 왕족의 불신앙에 대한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들의 불신앙이 하나님을 괴롭히는 꼴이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사야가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합니다. 자, 7장 14절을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이사야 선지자가 유다 왕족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고 있는 이 사실을 보면서 놀라운 예언 하나를 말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14절의 예언은 역사를 다시 앞으로 한참 되돌려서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요셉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죠. 아버지가 자신의 정혼한 여자였던 마리아가 임신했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요셉은 기가 잘 노릇 아닙니까? 결혼도 하지 않은 자신의 배우자가 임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 일을 조용히 해결하려고 했어요. 파혼하려고 했죠. 그때 주의 사자가 나타나셔서 요셉에게 하셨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장 23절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두려움에 떨고 있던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하느냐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말은 너의 배우자인 마리아가 불순한 동기로 임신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인하여 임신됐다라는 거예요. 그 뱃속에 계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이 땅에 태어나시면 태어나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기 위하여 너의 아내인 마리아의 몸에 하나님 잉태됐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거슬러 올라가면 이사야가 아하스 왕에게 했던 예언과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그것은 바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임마누엘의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영원부터 계신 분입니다. 또 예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셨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한복음 1장 2절과 3절에 보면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고 창조자요, 그가 세상을 지었다라고 말씀해요. 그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성탄이요. 그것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영이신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신학적으로 성육신, 하나님이 육신의 몸으로 우리 가운데 거하신 거예요. 그것이 성탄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인데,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이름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 성탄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말씀처럼, 아하스 왕에게 선포했던 말씀처럼, 시간이 거슬러 지금부터 2000년 전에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요셉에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너의 배우자인 마리아는 불순하게 임신한 사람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됐다. 누구를? 하나님을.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 모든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하여 오셨다. 그래서 그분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이다.
오늘 우리는 사순절을 오늘부터 시작해요. 사순절은 항상 수요일부터 시작이 되죠. 사순절이라는 뜻이 영어로 Lent라는 뜻입니다. 이게 희랍어의 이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언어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사순절은 부활절을 기점으로 역으로 40일을 가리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주일을 뺀, 그리고 40일을 가리켜서 사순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40이라는 숫자는 성경적인 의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광야에서 시험받은 일이나 모세가 40일 금식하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시간도 40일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까지 40일 계시고 승천하셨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을 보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어찌 보면 40년이라고 하는 이 40이라는 숫자는 고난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신자들이 이 40을 기념하기 위하여 사순절로 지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사순절, 그래서 제2의 수요일, 성의 수요일, 속죄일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 사순절을 시작하고 있는 제2의 수요일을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나오지 못했지만 또 어떤 교회는 수요 예배를 다 없애버린 교회도 있지만 지금, 그러나 우리는 이 사순절을 시작하는 이 절기 예배를 이제 우리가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새벽마다 사순절에 대한 설교를 하게 될 것입니다. 40일 동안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고난과 고통과 역경을 당하신 주님을 생각해 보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해 보면서 부활의 찬란한 아침을 맞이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 그것이 사순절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40일 동안 주님의 고난에 마음으로 동참하고 또 생각으로 동참하고 또 뜻으로 동참하셔서 찬란한 40일이 지난 후에 주님의 부활이 되는 그 부활절날 이 고난에 동참한 저와 여러분들이 부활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그런 절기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